안녕하십니까. 좋은 글이 있으면 못 읽어드려서 안달나는 jp레코더 작심삼일입니다. 유튜버로 유명하신 김거희님의 글입니다. 이러한 끔찍한 인격살인을 수실로 저질러 왔던 사람이 바로 윤석열이다. 그 인격살인이라는 것은 에스비에스 보도를 캡처해서 올렸습니다. 김건희 단연코 유흥주점 근무 안해 끔찍한 인격살인, 이것을 올렸습니다. 그것도 국가의 공권력인 검찰 권력으로 실제로 사람이 죽기도 했다. 무소불위 마구 칼로 휘두르는 윤석열 검사 앞에 진실과 정의 따위는 추풍낙엽이었다. 복지로 돈 퍼주고 포퓰리즘으로 표 후거라는 수준을 넘어서서 멀쩡한 사람들도 억지로 감옥에 우겨넣는 최악의 검사였던 것이다. 이런 사람이 지금 공정과 상식을 외치며 대통령이 되겠다고 하고 있으니 이게 나라인가? 그러면서 에스비에스 보도를, 그런데 여기에 윤서인이 한마디 거들었습니다. 이 메시지에. 윤서인 작가, 와 진짜 나쁜 놈이네요. 윤석열 안 되겠다. 그나마 더 나은 이재명을 뽑아야겠네요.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랬더니 김거희님께서 이재명도 비장파장이에요. 그게 딜레마죠. 이렇게 남겼습니다. 예, 윤서인 작가 아시죠? 윤서인 작가는 와 진짜 나쁜 놈이네요. 안 되겠다. 그나마 더 나은 이재명을 뽑아야겠네요 하면서 윤서인 이분 요즘 왜 이럽니까? 낚시성 글을 적었습니다. 윤서인 의외로 인플루언서입니다. 이 사람 요즘 거의 공인입니다. 거의 예, 조금 조금 알려졌습니다. 이, 이 사람 윤서인이라는 작가 말입니다. 그런데 거의 공인처럼 돼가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렇게 씁니다. 와 진짜 나쁜 놈이네요. 안 되겠다. 그나마 더 나은 이재명을 뽑아야겠네요. 이렇습니다. 이 사람은 제가 여러 가지 그 커뮤니티나 이 글에서 차악이라도 윤석열을 찍어야 된다는 그런 주장을 많이 하고 다니거든요. 지금 현재 이 시간에. 그런데 거기에 김거희님께서 이재명도 비장파장이에요. 그게 딜레마죠. 이렇게 했습니다. 그 아래에 이재명은 뭐 지형을 어떻게 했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윤서인한테 김부기님이 참 우리도 이제는 기울어진 운동장, 우파 중에서 우리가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놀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원군이 한번 한 분 도착했네요. 윤서인님한테 댓글을 남기면서 그렇겠네요 하하 이랬습니다. 이제 이 글을 더 부추기고 있는 것 같네요. 한 분 더 나왔습니다. 이재명을 뽑읍시다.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김거희님의 글 자체가 윤석열을 공격하고 있는 것 자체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재명을 뽑자는 주지, 주의, 주, 주의 주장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박주연님이 이렇게 나옵니다. 윤서인 작가의 댓글은 본글을 비꾸고 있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박주연님 고맙습니다. 저하고 생각이 거의 같습니다. 아, 저는 친구 추가도 좀 하겠습니다. 박주연님 감사합니다.
그 다음 분은 저분, 저분이라 하면 아마 제가 잘못 봤나요? 저분이라 하면 저분이 아마 윤서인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주영은님, 주은영님, 조심스럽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차악이라. 누가 되어도 앞으로 아이들에게 본이 되는 대통령은 없다는 거. 후덜덜덜. 고민도 못하는 더러운 세상. 얘들아, 등록금 없으면 이 차 뛰어서 등록금 되는 직업도 있고 가족들 맘에 안 들면 쌍욕이나 해. 검사나 변호사 되면 뒷돈 많이 생긴다? 주영은님, 친구 추가 좀 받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분도 있습니다. 윤서인 말대로 이재명 뽑아야겠다. 그러니까요, 이런 말을 하게끔 만들어버리는 과연 윤서인은 잘하고 있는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윤서인이, 저는 사실 윤서인을 되게 좋아했습니다. 윤서인을 저는 되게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정리가 좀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이 참 좋은 기회 같습니다. 제 나름으로는 위장보수나 유사보수 이런 분들을 걸을 수 있는 좋은 기회 같습니다. 유사보수를 걸을 수 있는 너무 좋은 기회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좋아했던 윤서인마저도 제 곁을 떠나는 거 보니까 육이오가, 한국전쟁 육이오가 대한민국을 대한민국답게 자유시장경제 민주주의로 제대로 방향을 틀 수 있게끔 큰 희생을 치고 치르고라도 그런 결과를 냈었다는 우리 정규재 선생의 주장처럼 이번 기회도 뭐 좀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면 그런 긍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헨리킴님, 아, 할리입니까? 죄송합니다. 그거 아니까 다 저렇게 댓글 다는 겁니다. 윤서인이 여기 와서 매번 저리 비아냥되니까요. 아, 윤서인이 자주 오는군요, 여기에. 좀 확인되지는 않았습니다. 예, 박주현님이 처음 와서 몰랐네요 이러면서, 예, 이렇게 좋은 글들 남겨주셨습니다. 이런 글 남겨주신 김거희님께 감사드립니다. 혹시 불편하지 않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글 남겨주신 김거희님 감사드리고 좋은 댓글도 소개해 주신 여러분도 고맙습니다. 가능하면은 저도 한번 어, 친구로 생각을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jp레코더 자유시장경제 일 등 주자 홍준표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